눈덩이 오니까 아, 족같은 거 저거. 아, 제기랄!
적을 당했습니다.
아, 되게 짜증난다 진짜. 아, 작같다 진짜 씨. 내가 옛날에 아주 옛날에 썼던 그런 거 보면은 다 써있는데, 제가 옛날에 일기장을 썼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왠지 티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전멸까지만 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보니까 티문이 씹쓰레기였거든요. 뭐라냐, 중국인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구 좋구. 전라인 다 죽었네, 나 빼고. 아니, 안 오냐 피드라?
아니 이게 맞아? 아니 안 오냐? <laughs> 나 진짜 개빡치네. 아 우리 비둘기 새끼 이거 하는 새끼라고는 하루 종일 먹어 정글을. 오, 그나마 안 죽었네. 에이씨, 나도 정글 핀다 씨. 빡쳐서 뭐 하겠냐? 뭐 라인 이거 프리징인데 못 저라고. 아우, 저 비둘기 새끼 저거. <laughs> 나 진짜. 상대가 또 트페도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비둘기는 언제 써지냐? 콩콩이는 언제 쓰냐고요? 우선 당장 이제 콩콩이를 확실하게 쓰는 상대는 다리우스. 네, 다리우스를 상대로 콩콩이 쓰시면 됩니다. 다리우스는 착취보다는 콩콩이가 훨씬 좋아요. 아, 상대방 쉔도 있고 이제 트페 있어가지고 밀고 가야겠다 집에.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만 돼도 뭐 top에 CS 다 꼬라 박으니까 이건 뭐 이득이고.
여기는 다이아 2, 3tier? 네, 다이아 2, 3tier라고 보면 됩니다. 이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월럼프가 잘할 것인지 아니면 우리의 비둘기가 얼마나 쓰레기일 것인지. 아니, 이 비둘기는 도대체 집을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7분인데 들고 있는 템이라고는 부적이랑 신발밖에 안 들고 있거든요. 우선은 비둘기 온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
오, 필살 비둘갱 성공 좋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디 죽었냐? 들어가라. <laughs> 존나 웃기네. 내가 당할 때 약간 작같았는데 다른 사람이 <laughs> 당하보니까 왜 웃기냐 저거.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우리 비둘기는 궁 한번 될 때마다 하는데 저거를. 아, 우선 여기다가 버섯 하나 깔아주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슬아슬했어. 갑자기 공구류 나오지 않겠지? 갔다 오고. 하하하, 잠깐데 진짜. 아, 진짜. 아이씨. 아, 그지 같다 진짜. 아, 비둘기야 뭐 좀 해봐라. 아, 우리 비둘기는 씨. 이제나 저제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비둘기 존나 마음에 안 들어. 아, 나 진짜 비둘기 볼 때마다 저거 혈압 나와가지고. 미드를 커버를 가든가. 하루 종일 걸려, 하루 종일 걸려. 한 대 때리고 한 대 때리고. 아, 형님 팀 탓을 안 하게 생겼습니까? 이런 거에도 팀 탓 안 하면 진짜 무슨 성인군자지. 아, 그리고 아니 그냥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지 말자 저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차피 가봐야 안 되는 거고. 뭐 살아올 거면 알아서 살아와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적 더블 킬.
top에 쉔이 있는데 우리 보스는 왜 또 더블 킬 당하고 하셨고 얘는 벌써 못해 너. 이수 티모는 억울해.
응. <laughs> 나 진짜. 아, 우리 봇은 제발 한 대만. 제발 한 대만. 제발 한 대만. 아, 뒤에 눈 온다. 눈 온다. 제발.
처형되었습니다.
하하하, 개빡친다. 개빡친다. 아, 맵에서 막 눈 굴리는 게 보여. 그래가지고 아, 작 같은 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 더블 킬.
나이스 얘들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를 또 티모가 어그로 끌어가지고 내가 피들한테 사과하면은 피들은 나한테 삼고초를 해야 돼. 아, 빨리 내셔 해야 되는데. 그리고 우리가 조합이 이길만 하거든. 상대방이 딜이 없어. 좆될 뻔. 좆될 뻔. 아, 눈덩이 온다. 눈덩이 또. 눈덩이 오니까. 아, 족같은 거 저거. 아, 제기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되게 짜증난다 진짜. 아, 작같다 진짜. 씨.
아, 저 드리프트가 은근히 잘 돼. 저게 조금 패치해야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끌어봐라, 끌어봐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살았냐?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무기 좀 하지 말 제발. 아, 닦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좋아. 많이 비볐어. 게임 많이 비볐어. 처음보다는 한 200배 좋아요. 아, 근데 마나 없는데 내가 이거 밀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아, 뭐 괜찮아. 뭐 궁 두 개랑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았어. 와, 진짜
썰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온라인 진 이유가 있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거의 다 역전했는데 그래도? 항심아 치킨 시켰다고요? 아, 제 알바는 아니고. 아, 나도 치킨 먹고 싶긴 하다. 내가 레드 콤보를 그 전에 그 허니 콤보 안 먹은 지 꽤 돼가지고 먹긴 먹어야 되는데 어제 뭐 먹을까 하다가 햄버거 시켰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는 내가 red 먹어야겠다. 어차피 비둘기는 안 먹거든요. 필요도 없고. 다음 판 초가스랑 유저나 욕먹으면 스택당 500개? 아, 네 형님, 내가 좀 그래. 내가 좀 초가스랑 좀 그래. <laughs> 내 받고 싶은 미션만 맞잖아. 보통 사람 많았겠지만, 아, 안 해, 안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가 내가 지금 초가스를 할 때가 아니라서. 어! 서렌 나왔다. 나이스. 아, 진짜 저거 눈 때문에.
승리.
<laughs> 아무튼, 아, 초가스 가기 좀 귀찮아. 나한테 강한 정신력 주고 싶다. 내 스스로한테 칭찬 주는 게 된다면은, Top, don't have mom. 후야TV에서 방송하는 사람인가 보네요. 뭐 압도적인 딜량. 힘들었다.